예, 노태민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SFA가 마이크론에 OHT와 스토커를 공급했다라고 보도하셨는데, OHT와 스토커는 뭐죠?
네. OHT는 웨이퍼를 이송하는 물류장치고요. 스토커는 OHT를 보관하는 일종의 창고인데, 이 OHT하고 같이 연계되는 구조로 설치가 되고요. 그 OHT 같은 경우에는 팹에 들어가 보면 천장에 레일이 깔려 있어요. 거기 안에 레일을 따라 OHT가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OHT가 뭐냐면 그 웨이퍼를 보관하는 일종의 웨이퍼를 이송하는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통? 쿱이라고 하는데, 쿱을 장비에서 장비로 이송시키는 일종의 설비죠. 기존에는 이제 핸드 캐리로 사람이 이 쿱을 들고 장비 대 장비로 옮겼는데, 이거를 자동화한 겁니다.
엄청 오래전에 손에 들고 했죠.
맞습니다. 8인치는 근데 아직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8인치는 아직도 손에 대고 하긴 한다고 하던데, 300mm 쪽에서는 머리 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공급을 했다라는 얘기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SFA가 지금 이거 공급하고 500억,
500억 원 규모고요. 아직 지금 셋업 중이고 다 공급된 건 아닙니다.
네. 어디다 합니까?
인도 구자라트에 마이크론 후공정 팹이 짓고 있는데 거기 들어가는 겁니다.
네. 구자라트.
네.
그렇군요. 이게 첫 공급입니까?
첫 공급은 아니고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에도 후공정 팹이 있고 저기 말레이시아 페낭에도 후공정 팹이 있는데 여기에 장비가 좀 들어갔습니다.
그렇군요. 공시는 따로 안 나온 것 같은데.
공시는 10% 미만이라서 안 나왔고요. 이 회사가 워낙 배터리나 다른 쪽에 매출이 크기 때문에 지난해 1조 한 1조 5천억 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500억 원이면 당연히 안 나오는 거고, 그리고 공시가 계약이 좀 나눠서 이렇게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시 대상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하이닉스에도 여기가 좀 넣었던 것 같은데.
하이닉스에도 사실 하이닉스인지 정확히 확인은 못했지만 국내 기업에도 공급한 이력이 있다고 하고요.
네.
업계에서는 여기가 하이닉스가 아니냐라고 좀 보고 있고요.
삼성 아니면 하이닉스일 텐데, 삼성은 세메스에서
맞습니다. 세메스에서 거의 다 하고 있죠.
하고 있는데, SFA는 이제 삼성 제외한 나머지 쪽에 OHT를 많이 하고 있군요. 이게 지금 반도체 부문 솔루션 에스에프에이 실적은 어떻게 됩니까?
실적을 보면 연간 한 1,100억 정도 나오는 사업입니다. 2022년, 2023년 뭐 둘 다 해서 한 연간 1,100억 원 정도 나왔고요.
이 OHT와 그 스토커에서요?
아니요, 반도체 솔루션 부문이라서 이걸 완전히 breakdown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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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뭐 저희가 밖에서 breakdown 할 수는 없지만 이 중 상당수 매출이 OHT랑 뭐 스토커 쪽 이런 반도체 쪽 물류 장비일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구자라트의 공급, 인도 구자라트 공급한 게 500억 정도 규모면 뭐 상당 부분 뭐 차지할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군요.
네.
요게 지금 원래 이걸 잘하는 기업들이 있었죠.
다이우쿠라고 일본 기업이 굉장히 잘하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삼성이 국산화를 열심히 해서 세메스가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네.
삼성에 들어가는 팹에는 거의 세메스가 하고 있는데 최근에 삼성 팹 갔다 왔는데 거기 다 세메스더라고요.
네.
그리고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SK의 그 관계 회사죠. 그 SM코어라는 회사가 있는데, 네네, 여기서 M16에 들어가는 이 장비 OHT랑 뭐 스토커 이쪽을 좀 했습니다.
자동화 같은 거 하는 회사. 네. 네.
여기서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SM코어랑 SFA랑 같이 좀 나눠서 하고 있는데 어디 어디가 이렇게 공급하는지 좀 정확히는 하기는 불가능하지만 뭐 양사가 조금씩 하고 있는 상황으로 추정됩니다.
네. 어. 그렇군요. 인도 시장 진출에 대해서는 SFA는 거기 처음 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사실 인도에 반도체 팹이 깔리는 게 처음 아닌가요? <laughs> 뭐 이번에 마이크론이 까는 게 저는 처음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타타랑 저기 PMSC 대만의 그 두 개사가 합작해서 또 이제 전공정 팹을 셋업 준비 중인데, 업계에서는 이 SFA의 공급권에 대해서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결국에는 이 시장을 뚫어야 되는데, 이 시장 국내 지금까지 그 반도체 팹 건설되는 걸 보면 주로 동남아나 아니면 이제 동북아 지역에 많이 됐었거든요.
네. 네.
이 시장에 진출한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과연 팹을 운영할 수 있을까? 뭐 그나마 뭐 인도 구자라트는 전력 상황이나 이런 게 뭐 그렇게 안 좋진 않다고 하는데, 인도 지역에 대한 뭐 어떤 미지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업계에서 상주 인력을 구하기가 좀 어려울 거다라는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국내 엔지니어, CS 엔지니어한테 너 구자라트 가라라고 하면 사실 가정이 있는 사람들은 가라고 하면 사실 쉽지 않거든요. <laughs>
아니, 뭐 완전히 가는 것도 아니고, 뭐 몇 개월 갔다 온 거 아니에요?
왔다 갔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저한테 구자라트 당장 가라고 하면 이제 저는 조금 <laughs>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근데 그게 뭐 회사 사업하는데 어려운 건 아니지 않나?
그 상주 인력을 아직 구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상주 인력을.
네네, 상주, 네.
아, CS를 해야 되니까, 아, 그 앞에 이제
네네.
뭐 몇 명 두겠죠.
셋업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상주해서 뭔가를.
어. 아, 그러니까 그 셋업하고 나서 이제 고장나고 이럴 때 고쳐야 되면은 여기 어딘가 누가 사무소에 사람이 가서 봐야 되니까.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그런 경우나 아니면 뭐 또 현지에서 인력을 채용하는 그런 케이스를 생각할 수 있을 건데, 일단은 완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국내 기업한테는. 국내 기업에서도 이 마이크론이나 뭐 타타나 이쪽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이 시장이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추후에 중국 시장이 아니라 이 반도체 기업들이 인도에 더 많이 투자를 한다고 하면 무조건 뚫어야 되는 시장인 거죠.
네. 근데 지금 SFA가 어쨌든 국내 기업인데 마이크론의 이 팹에 OHT를 공급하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미국 기업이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좋은 레퍼런스죠.
그, 지금 전공정입니까?
후공정입니다.
후공정이에요?
지금 아직까지 전공정에 넣은 레퍼런스가 없습니다. 이 기업.
아, SFA는 아직 없군요.
네. 아직 전혀 없습니다.
그렇군요. 전공정하고 후공정하고 좀 난도가 좀 차이가 있나 보죠?
전공정이 더 어렵다라고 저도 정확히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업계에서는 이 시장을 뚫기가 더 어렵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고, SFA도 이 중장기적인 목표가 이 후공정뿐 아니라 전공정까지 팹에도 이제 OHT나 뭐 스토커 장비를 공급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전공. 아, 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